그러면 이제 아까 할아버지의 증언의 말에 의하면 광주 사태도 김대중이가 일으켰다.
예. 예.
이렇게 증언을 했는데 이것은 미국의 CIA에서 공개된 그 문장에 보면 미국은 30년 만에 그 비밀을 공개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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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식적으로 CIA가 발표한, 지금도 인터넷 들어가면 그대로 돼 있어요.
예.
미국 CIA는 광주 사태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김대중의 추종 세력과 북한 추종 세력이 일으킨 사건이다.
예. 예.
이게 공식적인 미국 CIA 발표란 말이에요.
예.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미국의 CIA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광주 사태를 민주화 운동이다, 이따위로 생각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제 그 CIA 말에 100번 동의하고요. 우리 대한민국에는 보시다시피 좌와 우가 우파 좌파로 지금 분할돼서 또 80년간 싸워오고 있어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좌파의 민주주의는 왜 나쁜가? 자본주의 체제에서의 사명은 반공을 국시로 한다면 우리 대한민국에서의 좌파는 민주주의 가면을 쓰고 반체제 운동을 사명으로 하고 있어요. 이 반체제라는 요게에서 핵심은 북한으로 가자. 이게 알갱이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